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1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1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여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한 주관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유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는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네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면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도 주님의 귀한 음성 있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디모데전서 6장의 마지막은 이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 목양과 목회에 있어서 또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많은 부분들을 권면하는 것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 마지막 부분의 본문의 시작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이 그가 사랑했던 제자 디모데에게 너는 누구라 라고 이야기합니까? 너는 오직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반드시 알아야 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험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여러 가지 안 맞는 이치 속에 디모데가 있었지만 그 에베소 지역과 에베소 교회 안에 있을 때 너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너가 누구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라라는 것입니다. 이 말 한마디만으로도 많은 것이 그 안에 사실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어떠한 어려움에도 견딜 수 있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세상에서 설상 조금 억울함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것들을 이겨낼 수 있고 그것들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은 그만큼 이 땅에서의 보여지는 것에 집중되어지는 삶이 아니라 저 천국 하나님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참 성도, 참 백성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여기서 이것을 피한다라는 것은 어제 말씀에 나눴던 것처럼 돈을 사랑하는 것, 세상 것을 따라가는 것을 따르지 말고 오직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사실은 이 안에 뒷부분에 제시된 것, 이거 의, 경건, 믿음, 사랑, 인내, 온유, 이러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참되를 가져야 된 성품적인 요소가 참으로도 힘들고 어려운 부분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의를 따른다는 것, 경건한다라는 것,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 사랑으로 산다라는 것, 인내와 온유를 따른다라는 것, 사실 어떻게 보면 세상의 흐름의 반대의 흐름의 삶은 삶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바울은 디모데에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세상의 흐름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무엇이라고 말을 합니까? 12절에 보면 이렇게 또 시작을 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쉽지 않지만 그것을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 라고 바울이 이야기하면서 이것은 그리스도인 된 우리들이 함께 마음에 품고 나아가야 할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결국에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은 제가 어제도 이야기했고 매번 이야기하지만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을, 내가 연약한 자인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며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과 은혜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믿음의 삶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바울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하면서 부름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뒷부분에도 영생을 취하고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들 앞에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라고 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이 이 믿음의 선한 싸움 가운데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 있어서의 믿음의 선한 싸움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또 나의 삶을 살아가면서 나에게 있어서도 믿음의 선한 싸움은 분명히 있습니다. 내가 속해 있는 세상 속, 내가 직장, 가정, 일터 어디에 있든지 간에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반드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랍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바울은 또한 두 번째로 언제까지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감당해야 한다라고 말씀했을까요? 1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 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성화의 과정, 이 믿음의 싸움은 종료가 있는 것이 있긴 있는데 이것이 언제 종료가 되느냐? 바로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실 때, 바로 하나님 나라의 시작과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 있을 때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은 끝나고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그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까지 이와 같은 훈련, 이와 같은 싸움, 이와 같은 인내, 이와 같은 연단의 길이 우리가 걸어가야 할 믿음과 소망의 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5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신다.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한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유의 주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의 방법을 나타내실 것이니 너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멈추지 말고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 인내와 그 연단 가운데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의 뜻이 나타날 때까지 그 사명과 사역을 능력 있게 감당해야 한다라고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소망을 두면 우리가 그 믿음의 선한 싸움을 살아가는 것이 사실은 불가능하고 힘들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의 목적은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저 천국 하나님 나라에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그 믿음의 선한 싸움, 선한 믿음의 길도 결국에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고자 하는 그 믿음의 확신 가운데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소망하고 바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입니까? 혹시라도 이 땅에서의 누려지는 우리가 저 천국과 같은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있다면 이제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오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확신을 가지시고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 세대의 부한 자들에게 이야기하는 권면을 담고 있습니다. 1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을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에는 이 땅에서의 손에 거머쥘 그런 재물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눌러 담으시기도 하시고 그것을 엎으시기도 하시는 그 모든 소망을 하나님께 두면 어떻게 되느냐? 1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결국에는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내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라고 했던 그 말씀이 이 땅 가운데서 우리 모두가 품어야 되고 나아가야 될 방향인데 이것은 어떨 때 가능하냐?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소망을 두면, 그러니까 이 세상에 있는 것에 우리의 마음을 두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넘치게도 담으실 수도 있고 모든 것을 가난하고 연약하게도 하실 수 있는 그 모든 소망을 하나님께 두면 우리가 어떻게 된다고 합니까? 많은 선을 행하게 되는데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어제 수요예배 때도 말씀에 나눴지만 큰 자, 높은 자라는 것은 결국에는 섬기는 자이고 나누는 자이고 흘려보내는 자입니다. 세상에서의 큰 자는 많은 것을 가지고 많은 것을 누리고 많은 능력을 행하는 자를 큰 자로 여기지만 하나님 나라의 큰 자, 하나님 말씀의 큰 자는 그것들을 많이 가두고 있는 자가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시는 분도 하나님이신 것을 소망을 두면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선을 행하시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선을 행하고 선을 흘려보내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것을 가짐으로써 큰 자가 아니라 많은 것을 나누어 줌으로써 크고 높고 위대하며 하나님의 선한 마음을 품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런 망명된 것, 헛된 것을 따르지 말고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도 말씀하신 것이 은혜가 너희에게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대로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이러한 은혜와 말씀 속에 믿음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불렀던 찬송가의 가사, 제가 참 좋아하는 찬송가인데요. 후렴에 그렇죠. 매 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내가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나를 숨기시고 주님의 손으로 우리를 덮으신다라는 이 찬송가의 가사처럼 오늘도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 메마른 땅이다 할지라도 오늘은 비가 왔기 때문에 메마른 땅을 걷진 않겠지만 하나님께서 언제나 이렇게 늦은 비와 이른 비를 내려주셔서 은혜를 주시는 것처럼 그 길을 걸어가더라도 주님이 덮으시고 주님이 인도하시고 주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그 믿음의 소망과 확신 가운데 오늘 하루도 선한 마음을 품고 믿음으로 은혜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귀하고 복된 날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다른 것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 속에 오늘도 선한 힘을 감당하며 흘려보내고 나누어주고 섬길 수 있는 귀하고 복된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비가 많이 왔습니다. 주님, 혹시라도 이 비로 인해서 피해 입은 성도들, 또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 그 마음들을 어루만져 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가운데 안전하게 보낼 수 있는 귀하고 복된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감당해야 될 사역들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특별히 다음 주에 있을 주일학교 여름 행사와 또 우리 가족의 밤 행사, VIP 초청하는 문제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영광과 소망과 기쁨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